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비스토리 영상팀 은혁입니다.
저희는 비스토리 영상팀 지훈과 와,
와, 이천십사 년이 고작 이틀밖에 남지 않았어요.
와, 시간이 진짜 부르듯이 가네요.
그러게요. 그만큼 우리도 나이를 먹어가고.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에게 이천십삼 년보다 빛나는 이천십사 년이 있잖아요.
그래요. 맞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그만큼 나이를 먹어갈 거고요.
자자, 이런 얘기 그만합시다.
네, 맞아요. 그동안 이제 이천십삼 년도 한 해를 마무리 지으면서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십 대 뉴스를 발표해 드리도록 하죠.
자, 그럼 함께 보실까요?
고고!
오백 명의 청년들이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오직 그리스도를 위하여!
위하여!
이천십삼 년의 가장 큰 행사 오일오 프로젝트입니다.
맞아요. 그동안 우리 삼일교회 청년들이 발이 불이 나도록 뛰어다니면서 캠퍼스며 학원이며 많은 청년들을 우리 삼일교회에 전도하게 되었어요. 그 결과 이백구십삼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의 청년들이 우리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었답니다.
진짜요? 와, 하나님께서 저희 삼일교회를 정말로 사랑하시나 봐요.
맞아요. 일곱 개 마을은 너무 적다. 열세 개 마을로 늘리자.
기존 일곱 개의 마을의 청년대학교가 열세 개의 마을로 늘어났는데요.
거기다가 일곱 간사님들과 열세 명의 마을장들이 우리 삼일교회를 이끌어나가는 어마어마한 원동력이 되었어요.
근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삼일교회가 칠십 명의 간사님들과 백삼십 명의 마을장들이 오시도록 만들어야죠.
하, 너무 춥다. 벌써 내년 여름이 기대되는데요. 뜨거웠던 지난 여름 삼일교회 여름 미션 수련회. 아, 열 개의 지방에 각기 다른 지방으로 가서 그리스도의 복음화를 위해 힘쓰신 선교사님들의 발자취를 알아보는 아주 귀중한 시간이었어요. 하, 이로 인해 은혜 받았던 청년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벌써 내년 수련회가 기대됩니다.
내년이 브라질 월드컵의 해였다면은 이천십사 년은 삼일교회 풋살대회의 해였죠. 그날 우리 삼일교회의 메시와 호날두가 멋진 활약을 펼쳐줬어요. 와, 그때 저는 그때 요한 크루이프의 재림을 보았어요. 이십 대와 삼십 대의 대결을 펼쳤잖아요. 그 결과 이십 대 조의 승리를 거뒀어요. 와, 역시 나이는 속일 수가 없어요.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네, 너무 은혜로웠던 시간이었죠. 삼일교회 자랑 소리그늘 찬양제. 찬양팀이 약 몇 달간이나 열심히 준비해서 소리그늘 찬양제를 준비하였는데요. 하, 저도 너무 신나가지고 저도 찬양을 따라 불렀었고 너무 은혜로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역시 은혜는 찬양이 짱이에요.
무슨 소리예요? 영상지, 모름지기 삼일교회 자랑이라면은 영상제가 최고죠.
이 팀은 빼먹을 수가 없죠.
맞아요. 우리 삼일교회에서는 다른 교회에 볼 수 없는 비스토리 영상제가 있어서 많은 퀄리티의 영상들을 우리 삼일교회 영-, 예배 시간을 통해 많이 많이 볼 수 있었답니다.
빛을 발하라. 우리 글로리아 찬양들 보면 섭하죠.
맞아요.
멋진 하모니로 저희들에게 복음을 선포하죠. 약 삼십 명의 청년들이 한 몇 달 전부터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예.
많은 박수와 쏟아져 나왔던 글로리아 찬양대를 또 내년에 기대해주세요.
맞아요. 보고 제이의 리더를 키운다. 정경주 목사님이 좋은 커리큘럼과 좋은 말씀으로 삼일교회의 멋진 리더들을 양성하는 시간이었죠.
하, 대단하죠. 믿음과 이성, 뭐 직장에서 기독교적인 뿐만이 아니라 사회에서 필요한 것들까지 가르쳐주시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내년에는 저도 할래요.
아니야, 나 이거 할 건데?
그럼 네가 해.
이러지 말고 우리 내년에 다 같이 제자교육에 참여합시다.
파이팅!
이천십사 년 일월 기억해요?
뭐요?
우리 리더들이 곱게 한복을 차려입고 왔었던 날 기억하지 않나요?
아, 그랬죠. 한복을 입었을 때 예쁜 게 제일 예쁜 거라는데 우리 리더들은 정말 예쁘고 멋지지 않았어요?
<laughs> 농담이죠?
당연하죠. 이천십삼 년에는 라디오팀과 디자인팀이 결성되었어요. 고운 목소리로 우리 청년들에게 좋은 소식과 몰랐던 소식들을 알려주는 멋진 라디오팀. 저는 사실 처음에 라디오팀이라고 하길래 라디오를 조립하는 팀인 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또 삼일교회 디자이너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잖아요. 삼일교회 모든 소식지와 브로셔 같은 것을 아주 예쁘게 만들어주는 디자인팀이 있어요.
와,
저도 좀 디자인하는데 한번 보셔볼까요?
하고 있는 연습이나 제대로 하세요.
이천십삼 년에 정말 많은 일이 있었네요.
있었어요.
숨가쁘게 달려온 이천십삼 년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많았어요. 내년 이천십사 년에 우리 삼일교회 청년대학부가 많이 화이팅하길 바라고요. 더 많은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 모이길 간절히 기원할게요. 그럼 지금까지 저희는 히스토리 영팀 인혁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희는 히스토리 영상팀 지훈, 그럼 모두 해피
New Year!